코스닥 top 10 안에 드는데 선물 매도가 안 되나요? top 10 안에 드는 거랑 선물 매도 되는 거랑은 상관없어요. 이런 주식은 세력이 가지고 놀아서 함부로 매도 칠 수 있어도 위험해서 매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그런 주식인가요? 그런 거라기보다는, 자, HLB 한번 우리 얘기해 봅시다. 자, HLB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었죠. 어떻게 코스닥 선물지수에 없느냐? 일단은 증거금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선물지수에 포함되는 케이스가 거래량과 그 다음에 시장에서 얼마나 활발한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HLB 역시도 뭐 활발한 거 치면은 빠질 수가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선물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섹터에서 뭐 HLB라고 하면 제약이나 이런 쪽이 될 수가 있겠죠. 요런 구간에서 HLB보다 훨씬 더 나은 조건이 있다라고 하면 얘들이 편입이 되는 겁니다. 그게 예를 들면은 삼천당, 유한양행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러니까 HLB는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더라. 그리고 사실 HLB 자체가 섹터도 보기 애매하지 않아요? 이게 도대체 섹터가 뭐로 봐야 되는 건데? 현대라이프보트잖아요. 구명정으로 봐야 되는 겁니까? 뭘로 봐야 돼?